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아이티 업계를 대표하는 두 기업, 네이버와 두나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두 회사는 서로 다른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지만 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력은 매우 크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네이버는 한국 최대의 인터넷 플랫폼 기업입니다. 검색, 뉴스, 쇼핑, 웹툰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한국인의 온라인 생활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특히 네이버는 자체 기술력을 바탕으로 끊임없이 새로운 서비스를 개발하고 사용자 경험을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이버의 성공은 한국 아이티 산업의 성장을 이끌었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추는 데 기여했습니다. 다음으로 두나무는 디지털 자산 거래소 업비트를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다양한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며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두나무는 투명하고 안전한 거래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다양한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두나무의 등장은 한국 금융시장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왔으며 디지털 자산 시장의 발전을 촉진했습니다. 네이버와 두나무는 서로 다른 분야에서 활동하지만 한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에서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한국 아이티 산업의 성장을 이끌고 두나무는 디지털 자산 시장의 발전을 촉진합니다. 앞으로 이 두 회사가 어떤 새로운 혁신을 보여줄지 기대하며 대한민국 아이티 산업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